로봇 청소기 알급날 특가 소식, 이거 놓치면 진짜 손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청소 스트레스를 싹 날려줄 세 가지 인기 로봇 청소기를 가격부터 성능까지 유쾌하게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주자는 바로 Dreame D10 Plus Gen 투인데요. 할인 코드와 카드 혜택까지 챙기면 이십칠만 원대까지 가격이 뚝 떨어집니다. 이 정도면 청소기가 아니라 거의 청소 요정 수준이죠. 이 녀석은 투인원 진공청소와 물걸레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고 강력한 흡입력으로 집안 먼지와 머리카락을 싹 빨아들입니다. 자동 먼지 비움 도크 덕분에 한번 청소 시작하면 구십 일 동안 먼지통 걱정 없이 쓸 수 있고 스마트 내비게이션으로 집 구조를 똑똑하게 파악해서 구석구석 놓치지 않습니다. 앱으로 청소구역을 지정할 수도 있고 음성 명령도 척척 받아들이니 게으름뱅이 인증받고 싶은 분들에겐 완전 강추입니다. 두 번째는 프리미엄의 끝판왕 Dreame L10S 울트라 Gen 투입니다. 가격만 보면 심장이 살짝 쫄깃해질 수 있지만 성능을 보면 지갑이 저절로 열릴 수밖에 없어요. 가격은 카드 할인가 육십사만 삼천삼백팔십 원으로 역대가입니다. 초강력 흡입력의 듀얼 회전 물걸레, 자동 먼지통 비움은 물론 걸레 세척과 열풍 건조까지 완전 자동화. 집안 구조를 쓰리디로 스캔해서 장애물도 척척 피하고 카펫 위에선 물걸레를 쏙 들어올려주니 이 친구 똑똑한데? 라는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바쁜 현대인, 반려동물 집사 혹은 나는 손 하나 까딱하기 싫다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죠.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올인원 청소 솔루션 에코백스 T30 스탠다드입니다. 할인 혜택까지 적용하면 오십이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니 이 정도면 청소기 스테이션 마음의 평화 패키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강력한 흡입력의 자동 먼지통 비움, 진동형 물걸레, 그리고 풋터치 컨트롤이라는 신박한 기능까지 탑재. 스테이션에서 물걸레를 자동 세척하고 열풍으로 말려주니 걸레 냄새 걱정 끝입니다. 청소가 끝나면 스스로 스테이션에 들어가서 먼지까지 자동 처리하니 마치 집안에 작은 집사가 생긴 느낌이죠. 실제로 써보면 대형 먼지, 머리카락, 반려동물 털까지 깔끔하게 처리해주니 이제 청소는 티 삼십에게 맡기고 나는 누워있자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정리하자면 가성비와 실속을 원한다면 D10 Plus Gen 투, 최고의 자동화와 성능을 원한다면 L10S 울트라 Gen 투, 올인원 편의와 신기능을 원한다면 에코백스 T30. 여러분의 청소 스타일과 예산에 맞춰 골라보세요. 청소기는 사는 순간부터 인생이 달라집니다. 이제 알그날 특가로 로봇 청소기 하나 장만해서 청소는 로봇에게, 나는 휴식에게 맡겨보는 건 어떨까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